14년 만에 동일본 대지진으로 실종된 6세 소녀가 가족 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녀의 유해는 2023년 2월 미야기현 해안에서 발견되었고 DNA 검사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. 긴 기다림 끝에 가족은 다시 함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2011년 3월 11일 일본 동북부를 강타한 대지진과 쓰나미로 나쓰세 양은 실종되었습니다. 당시 할머니와 집에 있었던 그녀는 파도의 힘에 휩쓸리며 잃어버린 채 이후 수천 명의 실종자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. 가족은 힘든 시간을 겪었습니다. 유골은 해안 정화 활동 중 우연히 발견되었고 미토콘드리아 DNA와 치아 분석을 통해 나쓰세 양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발견 장소는 실종 장소에서 약 100km 떨어진 곳으로 가족은 수많은 노력 끝에 그녀의 흔적을 찾게 되었습니다. 이 사건은 2011년 동일본 대지진으로 잃어버린 가족의 아픔을 다시 일깨우고 있습니다. 잘 돌아왔구나라는 어머니의 말처럼 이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며 잃어버린 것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알려줍니다. 동일본 대지진으로 실종된 수백 명이 여전히 그곳에 남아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을 계기로 실종자 가족들의 아픔에 대한 이해와 지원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질 것입니다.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.